네, 안녕하십니까. 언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에 국민의힘 당대표로 출마할 조경태입니다. 어, 지금부터 어, 준비된 어, 기자회견문을 여러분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제목은 우리 모두 미래와 마주합시다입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미래와 마주합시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 부산 사하구을 조경태입니다. 오늘 저는 이십 대 대선 승리, 정권 탈환을 위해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고자 합니다. 지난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를 통해 드러난 민심은 참으로 무서웠습니다. 비록 국민의힘이 선거에서 이겼지만, 더 냉철하게 말하면 이김을 당했지만, 국민들의 냉철한 경고 또한 뼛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 공정, 정의, 평등이라는 문재인 정부의 거짓말에 속았던 국민들의 분노는 이제 박탈감을 넘어 허탈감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청년 세대들은 이미 결혼과 일자리를 포기하고, 또한 사공오공 세대들은 집값 폭등으로 벼락 거지라는 신세를 한탄하고 있습니다. 오공육공 세대들은 노후 걱정에 삶의 희망마저 쪼그라들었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절망에 빠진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어야 합니다. 미래 세대의 지지를 통해 수권 정당이라는 신뢰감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비정상적인 대한민국을 정상적인 대한민국으로 바로 세워야 합니다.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정권 교체의 목표를 완수해야 합니다. 결국은 당원들의 지지를 받는 당대표, 국민들의 신뢰를 받는 당대표가 선출되어야 합니다. 당의 지지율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사람, 좌우 이념의 틀을 넘어서 중도의 지지를 끌어낼 수 있는 확실한 사람이 당대표가 되어야 합니다. 저 조경태가 적임자입니다. 국민의힘이 새롭게 변화하지 않은 채 또다시 정치적 이해관계로 당대표가 결정된다면 민심의 회초리는 언제든지 우리 국민의 힘으로 향할 수 있습니다. 저 조경태, 오선 의원이지만 올해 만 오십삼 세에 불과합니다. 아직까지 청년 젊은 정치인이라고 자부합니다. 토목공학을 전공한 저는 여타의 정치인들처럼 미사여구로 스스로를 이쁘게 포장할 재주나 능력은 없습니다. 대신에 현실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가장 효율적인 전략을 만들고 추진하는 능력은 그 누구보다도 뛰어나다고 자부합니다. 국민의힘이 내년 대선에서 정권을 탈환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부자정당, 웰빙정당, 기득권 정당, 낡은 정당의 부정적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야 합니다. 여당보다 더 젊고, 여당보다 더 혁신적이고, 여당보다 더 쇄신해야 합니다. 젊고 개혁적인 오선 저 조경태가 국민의힘을 역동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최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헌정사상 처음으로 부산에서 민주당으로 삼선 의원을 했습니다. 그 당시 호남이 주류였던 민주당 최고위원 경선에서 영남 후보였던 저 조경태가 당당히 대의원 투표에서 일 등을 하며 대의원이, 아, 최고위원이 되었습니다. 또한 새누리당으로 당적을 옮긴 직후 치른 이천십육 년도 총선에서 부산 지역 최다 득표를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자유한국당 전당대회에서 압도적인 득표로 수석 최고위원에 당선되었습니다. 당대표는 선거에서 이기는 방법을 잘 아는 사람이 해야 합니다. 저의 선거 경험과 열정으로 내년 대선을 반드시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입니다. 저 조경태, 민주당에서 이십 년 넘게 정치를 하다가 국민의힘으로 옮긴 전학생입니다. 민주당에서 친문, 친문 패권주의에 맞서서 십이 년을 홀로 싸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의 민낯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무능력은 이미 국정 곳곳에 나타났습니다. 오만과 불통에 빠진 문재인 정부의 노골적인 친중국 행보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코로나의 위기에 몰아넣었습니다. 무지하고 무책임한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대한민국 전체를 부동산 투기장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또한 끊임없는 내로남불식 편가르기로 국민들의 삶은 더욱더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더 이상 저들의 무능과 오만함을 좌시할 수 없습니다. 국민을 속여왔던 문재인 정부의 가면을 당장 걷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탄탄한 정책 대안으로 수권 정당으로 거듭 태어나야 합니다. 당대표 출마를 공식 선언하며 저 조경태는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다섯 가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 문제 해결을 위해 수요자와 공급자 간의 협의체를 상설화하겠습니다. 주택 세입자와 임대인 중 어느 일방에게 치우친 정책으로는 사회적 갈등만 부추길 뿐입니다. 수요자와 공급자가 함께 참여하는 협의회를 구성하고 부동산 시장 안정화는 물론 부동산 투기 근절 방안과 양도소득세 완화, 종합부동산세 폐지 등을 다양한 문제들을 다루겠습니다. 국민적 합의가 이루어질 때까지 끈질기게 부동산 문제 협의회를 이끌어 나가겠다는 것을 약속드립니다. 둘째, 당의 권한을 대폭 당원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국민의 힘, 당의 당권은 우리 당원들에게 있고 모든 권한은 당원으로부터 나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민주적인 정당의 참 모습입니다. 당의 주요 결정에 당원들의 의견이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의사결정 시스템을 확 뜯어 고치겠습니다. 셋째, 공직선거 경선 시에 당원 가산점을 마련하겠습니다. 선거 때가 되면 다양한 후보들이 입당해서 출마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외부 인재들을 발굴한다는 취지는 공감합니다마는 수십 년간 당을 위해 봉사해오신 당원들께는 역차별이라는 불만이 이곳저곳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당원들의 권리 강화를 위해서 책임 당원의 가입 기간에 비례하여 경선 가산점을 꼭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당의 훌륭한 인재를 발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체화시켜내겠습니다. 넷째, 여당보다 훨씬 더 혁신적인 사고와 치밀한 정책 대안으로 반드시 정권을 탈환하겠습니다. 저 조경태는 이십 대의 나이에 상반신 누드 선거 포스터를 내놓았던 혁신의 아이콘입니다. 여의도 연구원의 싱크탱크 기능을 완전히 복원하고 혁신적인 정책들이 단순한 아이디어로 그치지 않도록 가칭 정책추진위원회를 상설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이 앞장설 수 있는 정책기구를 만들겠습니다. 각 정당에서는 청년 정책이라며 수많은 정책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청 사다리 역할을 했던 사법시험과 각종 국가고시는 점점 사라지고 오히려 부를 대물림하는 로스쿨이나 의학대학원 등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 조경태가 당대표가 되면 반드시 사법시험 부활을 통하여 기회균등의 정신을 되살려내겠습니다. 더 이상 전, 전시성 청년정책이 아니라 청년들이 직접 참여하고 공감할 수 있는 논의의 장을 마련하겠습니다. 구성과 조직, 운영 방식을 모두 청년들에게 전권을 위임하고 우리 당은 결정된 정책을 수행하는 역할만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낡은 체제와 패배의식을 버리고 이제 다 함께 수권정당으로 나아갑시다. 미래를 위해서는 새로운 체제와 새로운 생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물이 필요합니다. 자갈치 시장 지게꾼의 아들로 태어나 이십팔 세에 정치에 입문하여 이제 오십삼 세의 오선 의원이 되었습니다. 저는 판검사 엘리트 출신의 정치인이 아닙니다. 원내대표, 당대표, 대선 후보까지 모두가 판검사 출신이 된다면 우리 당은 그야말로 로펌 정당이라는 비난을 비껴가지 못할 것입니다.
운동화를 신고 항상 겸손한 자세로 정치를 하고 있는 저 조경태는 지금도 이십 대 청년의 혁신을 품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열정과 혁신으로 삼 개월 내에 반드시 우리 당 지지율을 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공정한 경선 관리를 통하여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후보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국민과 당원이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정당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이 당이 성공할 수 있고 대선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당원과 국민이, 국민과 당원이 하나로 있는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수권 정당, 국민의 신뢰를 받는 정당, 당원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정당, 저 조경태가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이제 선택은 조경태입니다. 완전히 바꾸겠습니다. 감사합니다.